에너지와 기술의 융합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 에스엠소프트. 스마트 솔루션과 혁신 기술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합니다. 에스엠소프트가 개발한 스마트 염전 수중 태양광 시스템은 오 센티미터 내외의 염전 증발지 바닥에 수중 태양광 모듈을 설치해 소금과 전력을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입니다. 일반 지상 태양광에 비해 여름철에는 염수에 의한 냉각 효과로 십 퍼센트의 발전량이 증가하고 태양광 모듈에서 발생하는 복사열로 염수의 증발 시간을 단축시켜 소금 생산량도 십오 퍼센트 이상 증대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발전 시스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스엠소프트의 영농형 태양광 시스템은 농업과 에너지의 시너지를 극대화하여 농가 수익을 증대시키고 지속가능한 에너지 생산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농업의 핵심, 에스엠소프트 알티유 수집장치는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여 태양광 발전과 농작물 생육 상태를 최적화합니다. 에스엠소프트는 다양한 신재생에너지 모니터링 플랫폼을 구축한 경험을 바탕으로 데이터 수집 및 제어 관리 기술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이고 안전한 에너지 관리와 영농 활동을 실현하고 지원합니다. 에스엠소프트의 오엔엠 드론은 스펙트럼 카메라를 활용하여 태양광 패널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유지보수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혁신적인 전고체 배터리를 적용한 에스엠소프트의 드론은 비행시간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켜 더 넓은 영역을 커버하고 안전한 비행을 제공합니다.
농업과 에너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에스엠소프트. 우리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에스엠소프트. 기술과 에너지의 조화를 통해 더 나은 내일을 만듭니다.